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문 나라 가운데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오늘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영원 가득히 하나님을 모시고 동행하기를 기뻐하는 백성들을 향하여 우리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찬송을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의 길을 가게 합당하도록 오늘도 귀한 말씀 성령의 능력으로 이 백성들을 사로잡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루빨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 종식이 좀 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조금 염려가 되는 거는 많은 분들이 마스크를 파세요. 수입을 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때를 따라서 이 비즈니스라는 것이 지혜롭게 잘 해야 될 터인데 마스크를 지금 많이 써야 되겠어요. <laughs> 많이 쓰고 그러나 비즈니스도 좀 지혜롭게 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빨리 근절이 되도록 경제적인 모든 활동들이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 생업들이 제자리를 찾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달라고 확진자들 빨리 치유받고 또 무엇보다도 경제, 사회 모든 분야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정상적으로 돌아가도록 우리 합심으로 함께 간절히 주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나라 이를 때까지 이 백성들이 이 땅에서 순례길을 행할 때에 온전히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이 땅의 모든 경제와 상황들이 온전히 돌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뉴욕 쪽부터 이 서부 지역까지 창궐하고 있는 이 바이러스, 하나님께서 속히 이 모든 번식들을 막아주옵소서. 확진자들의 치유가 속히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생업들이 정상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온통 참 비정상들이 이 사람들의 생각을 사로잡고 두려움 가운데 있게 하나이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들을 치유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생업도 모든 비즈니스도 정상으로 좀 돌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사람들이 지혜롭고도 또 민첩하고 성실하게 이 모든 일을 잘 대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능력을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를 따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뜻을 온전히 분별하며 걸음걸음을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온 성도님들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저들의 생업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그 사명을 향하여 온 교회와 우리 셀과 우리 가정과 한 분 한 분 성도님들의 삶이 주님 앞에 성실하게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5장 12절입니다. 신명기서 5장 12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으로 봉독합니다. 5장 12절부터입니다. 21절까지 같이 봉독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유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아멘. 이 사람들은요, 저마다 자기들의 잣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황을 보거나 또 이야기를 들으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게 됩니다. 또 비즈니스 하는 곳에 가면 이 저울이 참 많잖아요. 마켓에 가면은 뭐 여러 가지 저울이 있겠는데 저울이 있는 상점마다 아, 우리 저울 뭐 검증 받았습니다. 확실합니다. 정확합니다. 이렇게 말하지만은 사실은요, 그걸 인정하고 확인하고 또 이런 기관은 따로 있죠. 예, 그 기관에 따라서 정확도가 판단되어지는 거 아닙니까? 자기 거라고, 자기 판단이라고 무조건 정확한 거는 아니지요. 어떤 한 가지 그 일을 놓고 우리가 이제 뭐 회의를 하거나 그럴 때 보면 말이죠. 의견들이 분분하잖아요. 우리 성도님들이 교제할 때도 그래요. 한참 이렇게 교제하는데 옆에서 가만히 들어보면 서로들 자기 주장, 자기 판단이 옳다고 내세우지 않습니까? 자, 그 이유가 뭐죠? 각각 자기 잣대가 다르기 때문이죠. 왜? 자기 경험이 다르잖아요. 자기 배움의 수준이 달라요. 상식의 기준이 달라요. 자, 그래서 이 잣대가 각각 다른데 어찌 판단을 같이 할 수가 있느냐?
사실은 이 성숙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한 번쯤은 아, 내 잣대가 틀리지 않았을까? 이거를 돌아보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상대 의견도 경청하려고 하고 내 의견도 조율을 정확하게 어떻게 좀 표현을 해볼까 애를 쓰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잘 안 돼요. 왜? 사람을 못 믿으니까. 자기밖에는 믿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잣대가 틀린지 바른지 정말 정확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뭔가요? 믿음이라는 것은 내 판단, 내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의 기준에 나를 맞추는 게 믿음 아닙니까? 내 생각을 판단하시는 하나님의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는 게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그 잣대에 나를 맞춰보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기준에 저는 누굽니까? 이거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자기의 잘못된 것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잣대에 맞춰 들어가려고 애를 쓰는 것이 곧 믿음으로 살아가는 신자의 특징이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완벽한 잣대가 있으니 그 잣대가 뭐죠? 예, 십계명입니다. 오늘 그걸 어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세상은 하나님의 잣대에 자기를 맞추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잘못된 잣대에다가 하나님을 맞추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참 기가 막힌 거죠. 봐라 이거예요. 내가 누구냐? 내가 얼마나 배웠냐? 정말 산전수전 다 겪었다. 이래가지고 자기 확신을 가지면서 거기에다가 교회도 성도도 심지어는 하나님까지 끌어다가 맞추죠. 왜 그렇습니까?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건 자기 생각이지 믿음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말씀이 아닌 것을 가지고 마치 말씀인 것처럼 고집을 부리고요. 믿음이 아닌 걸 가지고 믿음이라고 확 우기고, 이런 것들은 뭐냐면 한마디로 자기 스스로 의로워지는 그런 것밖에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새벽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우리가 거하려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기준에 우리를 맞춰보자 이거 아닙니까? 오늘 그것을 나눌 겁니다. 하나님의 기준 뭐죠? 예, 이걸 이제 우리는 성경에서는 다림줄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를 우리는 십계명이다. 자, 그러면 이 십계명을 잘 지켜야 되느냐? 십계명을 지키면 구원을 받느냐? 아니요.
여기서 분명히 할 것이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누구인가 찾는 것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좀 어렵나요? 십계명을 지켜서 어떤 혜택을 얻어내려고 해서는 안 되고요. 십계명을 지키면 복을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복받은, 구원받은 신자이기 때문에 그 복을 드러내기 위해서 십계명을 지킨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어제 보았던 3절로 한번 다시 돌아갑니다. 신명기 5장 3절. 오늘 본문은 없는데요. 3절 같이 읽고 돌아올까요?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 십계명은 출애굽기에서 이미 모세를 통해서 당시 이스라엘에게 세워지신 언약이에요. 그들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이죠. 그런데 이 언약은 우리 조상과 세운 것이 아니라 지금 살아있는 백성과 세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뭐라는 거죠? 예, 언약은 죽은 자와 세운 게 아니는 거예요. 살아있는 자와 세운 것이 언약입니다. 죽은 자는 다 무효가 되잖아요. 아무리 사인을 해도 죽음은 유효 끝입니다. <laughs> 예, 효력 끝이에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살아있다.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있다, 이 증거거든요. 현재 하나님의 은혜로서 살아있는 사람과 맺어진 것이 바로 언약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언약을, 이 십계명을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십계명을 이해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구절이, 중요한 구절이 어디냐? 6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6절 같이 읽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스라엘은요, 애굽에서 구속하시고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그 하나님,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하나님의 통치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그 표가 뭐냐? 기준이 뭐냐? 바로 십계명입니다. 말로만 나의 하나님입니다. 나를 다스리시옵소서. 이거는 하나님의 통치에 순복하는 증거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 이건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미션 능력 기도를 배울 때 제가 하나님 나라 개념으로 좀 설명을 할 텐데요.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게 되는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뭐라고요? 십계명이다. 그래서 이 십계명은 어떤 사람이 지킬 수가 있느냐?
과연 제가 늘 이게 설교를 통해서 십계명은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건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살렸다. 이걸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예, 하나님, 제1계명이 뭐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않는 거잖아요. 예, 하나님, 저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게 1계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쉬운 거예요. 아니, 우상을 섬겨보세요. 얼마나 골치 아픕니까? 얼마나 괴롭습니까? 돈 들어갑니까? <laughs> 근데 하나님만 섬기면 그럴 일이 없잖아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아라. 하나님 외에는 의지하지 말아라. 아니, 사실은 굉장히 심플하거든요. 너무 간단해요. 하나님이 나를 살린다고 믿는다면 그거 못할 이유가 없는 거죠. 자, 이 계명은 뭐냐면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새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무슨 뜻이냐면 사람은 누구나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잖아요. 그런데 신자란 누구냐? 자기는 죽고 다시 살아난 존재예요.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 새 인생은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살린 그분을 위해서 사는 인생인 거죠. 그러니 이 세상에서 사랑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고 어떤 것도 사랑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아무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그러셨어요. 그 형상도 사랑의 대상이 아니다. 그렇죠? 그런 건 우리에게 부담만 될 뿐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만 가지고도 누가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는가를 알 수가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계명이 뭐냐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한 장소에서 거룩하게 불러라. 이런 뜻인가요? 아니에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하나님의 이름을 자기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부르지 말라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용하지 말라는 거예요. 수단 삼지 말아라. 예. 하나님을 얼리고 빰치고 내가 예배 한번 드렸으니까 복 좀 주셔야죠. 내가 헌금 요만큼 드렸으니까 하나님 이만큼 갚으셔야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래의 대상이 아닙니다. 특별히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런 걸 참 주의해야 되는데요. 예, 기도하면서 막 함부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이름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 감격해서 부르는 것이 마땅한 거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제가 살아갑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이름을 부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본격적으로 사계명이 나왔죠. 오늘 본문에는 사계명 안식일이 나왔는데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자, 이거는 이제 오늘날의 주일과는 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안식일은 어떤 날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노동이 없는 날이에요. 우리 12절 다시 한번 볼까요? 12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12절, 13절, 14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이 쉼이 아닙니까? 노동은 이제 쉼이 필요한데 이 노동을 쉰다는 것은 그만큼 수입이 준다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따라서 돈을 의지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돈이 최고인 사람은 노동을 쉴 수가 없어요. 안식일은 돈으로 사는 날이 아니라 뭘로 사는 날이죠? 은혜로 사는 날입니다. 6일은 돈을 최고로 알고 열심히 살다가 여러분 하루 쉬었다. 이게 안식일이 아니라는 거죠. 돈이 있든 없든 나를 살리는 것이 그 돈이 아니고 은혜가 나를 살립니다 라고 돈을 의지하지 않는 날이 바로 안식일이다. 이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정리가 좀 되셨나요? 자, 5계명이 뭐죠? 부모를 공경하라. 당시의 부모는 이 하나님의 계명을 책임지고 가르치고 전달하는 역할을 했어요. 오늘날과 좀 다른데. 죄송해요. <laughs> 자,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으면 부모의 명령이 싫어서인 거예요. 간섭을 받기 싫어요. 자기 자유로 살고 싶어하는 습성 때문에 부모를 거역하잖아요. 자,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니까 네가 네 부모를 거역하는데 나를 순종하겠냐? 이 뜻이거든요. 하나님의 통치 역시 간섭이지요. 따라서 부모를 공경치 못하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을 공경하고 말씀에 순종할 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부모 공경을 통해서 나를 경외하는지를 보겠다. 이런 말씀이거든요. 자, 6계명이 뭡니까? 살인하지 말라. 왜? 생명은 하나님께 속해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면 이웃의 생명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유지되고 있음을 알라는 것입니다. 이 살인은요, 어디서부터 시작합니까? 미워하는 것부터 시작하잖아요. 미워하고 시기하는 게 그게 동기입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일 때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웃이 나보다 돈을 좀 더 벌거나 성공을 했을 때 시기하고 미워하게 돼요.
그런데 이웃이 잘 되는 것 역시 왜 잘 됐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잘 된 거 아니에요. 은혜로. 그렇죠? 자, 그래서 내 이웃이 잘 됨을 시기한다면 하나님 하신 일을 정면으로 도전하는 거죠. <laughs> 그래서 시기하면 안 됩니다. 이웃이 잘 되면 그냥 축복하세요. 기뻐하세요. 함께. 예. 7계명은 뭡니까? 간음하지 말라. 여러분, 이 부부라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관계잖아요. 그런데 예, 하여튼 지금의 부부를 남편이 되었던 아내가 되었던 그것으로 만족을 해야지 거기서 안 된다. 이거는 하나님의 경륜 섭리를 거절하는 거죠. 예, 배반하는 거죠. 자, 8계명은 도덕질하지 말아라. 이 남의 것을 훔치는 것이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환경과 이 운명을 무시하는 겁니다. 사람에게는 각자에게 나눠진 그런 환경이 있고 운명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에 우리는 감사하고 충실해야 되잖아요. 그냥 그 바울 사도가 늘 말하지 않습니까? 나는 가난해도 풍부에도 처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얼마든지 가난해도 살아가고 부해도 내가 교만하지 않고 살아간다. 그 고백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계명은 뭐냐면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아라. 네, 이 거짓 증거를 왜 하죠? 이웃을 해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웃을 사랑해야 할 대상이지 해를 입혀서 안 되는 것. 이거 분명히 하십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함께 구속함을 받은 몸이기 때문에 예, 하나님의 은혜로 이웃은 지체다 이거죠. 마지막 10계명은요. 이웃의 아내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웃의 것을 탐낸다는 것은요, 반대로 내 것을 나누어 줄 마음이 없다는 의도가 여기 담겨 있잖아요. 여러분, 신자에게 자기 것이 있나요? 없습니다. 그런 거. 예, 자기 것 없어요. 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기 때문에. 저한테 여러분들이 제가 가진 것 중에 필요한 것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laughs> 말씀 그대로 할게요. 제가 다 나눠줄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렇게 할 때 이웃의 것을 탐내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예, 내가 나눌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지금까지 십계명을 우리가 쭉 살폈는데 여러분 잘 아시듯이 크게는 두 개로 구분되잖아요. 1에서 4는 하나님 사랑, 5에서 10은 이웃 사랑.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자는 1에서 4계명까지의 모습이 드러날 것이고 또 이웃에 대해서도 이 모습이 드러날 거라는 거죠. 여러분, 이 10계명을 완벽하게 이룬 분이 누구죠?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을 생각하고 따를 때마다 우리의 기준, 아, 이거구나 라고 깨달아지잖아요. 자, 우리의 죄 때문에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이웃을 위해서 몸 버리고 피 흘리신 주님이 우리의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자기의 기준을 자기를 바라보고 자기를 의롭다고 살았다고 아주 천방지축으로 양심대로 살았다고 큰 소리치고 나는 착하다, 나만큼 하나님을 사랑해봐라, 나만큼 믿음 있어봐라, 이렇게 큰 소리치는 모든 사람은 예수님 앞에 할 말을 잊어버리는 거죠. 겸손할 수밖에 없잖아요. 로마서 3장 24절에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게 되었다. 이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는 능력인 겁니다. 꼼짝 못하죠. 예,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를 믿는 자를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인간 자체가 의인으로 바뀌었다는 것이 아니고 새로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들어왔다 이거거든요. 그래서요, 늘 말씀드리지만 십계명은 결코 불편한 거 아닙니다. 어려운 거 아닙니다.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가면 십계명은 너무 즐거운 거예요. 지킬 수가 있어요. 아니, 살인 안 하는 게 훨씬 쉽죠. 도적질 안 하는 게 얼마나 즐겁죠. 예, 간음 안 하는 게 떳떳하잖아요. 그런데 머릿속에 늘 그런 것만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기어코 그 짓을 저지르고 말죠. 자기도 괴롭고 이웃도 망가뜨리고 하나님도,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 앞에 서는 거예요. 예수님의 모습을 자꾸 묵상하고 그 모습을 따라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 교만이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한때는요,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그렇게 이런 십계명을 설교를 해도 눈 딱 부릅뜨고 저를 바라보면서 또 죄를 저지르는데 대책이 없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볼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참된 강자 앞에는 우리가 숙이잖아요. 참된 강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이거든요. 그러면 그 하나님께 우리가 어찌 해야 되느냐? 도움을 구하는 거죠. 그게 믿음입니다. 다시 말해서 죽음에 처할 수밖에 없고 이 계명 감당이 되질 않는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들고 나가는 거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거죠. 그리고 그 앞에서 죽는 겁니다. 그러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 우리가 선을 알아가잖아요. 그래서 내 속에 악이 드러나요. 예, 아, 내가 믿음을 자꾸 알아가니까 내 속에 불신이 있는 것이 깨달아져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자꾸 깊이 알아가니까 주님을 바라보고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기도하시겠습니다.
신령하고 풍성한 복을 누리도록 주신 계명을 순종함으로 복된 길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존중하고 사랑함으로 안식일을 지키고 부모를 공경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이 기쁨 가운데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계명을 실천하여 풍성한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의 위엄과 사랑을 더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거룩한 복을 누리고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요즘 저는 개인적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끝나고 난 이후를 어떻게 하나님 말씀으로 또 저 이 목사의 입장으로 대처를 하는가 기도 중입니다. 사실은 지금보다 더 어려운 게 이 사태가 마무리가 되고 그 이후거든요. 수습이 되어가는 과정 중에 지금 사람들이 많이 공허하고 혼돈하고 일에 적응도 못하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아시지 않습니까? 모든 영적 리더십들이 깨어서 그때를 대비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각 성도들이 지금의 이 위기 상황 속에 몰입할 게 아니라 그 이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찾고 그 길을 따라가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미리미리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새벽을 깨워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가게 하시니 너무 감사하다고, 오늘은 특별히 하나님의 기준, 이 계명을 다시 한번 자각하게 하셔서 감사하다고, 이 계명 때문에 너무 자유함을 누리게 해달라고 아시겠죠? 이 계명이 너무 감사해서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를 안전하게 해주는 그 법이라서 너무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참 지극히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이 아침에도 이 백성들이 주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신실하시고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기준을 구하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베푸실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며 저희들 간절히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후로도 하나님이 여실 일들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원하시는 그 은혜의 길을 믿음과 감사와 찬양으로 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미리미리 내다보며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깨어서 감사로 찬양으로 반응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찬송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은혜의 길을, 믿음의 길을, 감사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한 분 한 분 기도하며 감사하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깨달음 속에 결단하며 헌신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이 아침에 기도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함께 찬송드립니다.